안녕하세요, 노라야미입니다. 자, 여기는 남구 봉덕동인데요. 오늘은 골목에 동네 숨은 맛집입니다. 자, 여기 돼지국밥, 순대국밥이 맛있는데요. 특히 짜잔, 직접 만든 순대, 그리고 찹쌀순대, 순대가 듬뿍 들어간 순대국밥 한 그릇 같이 드시러 가시지요. 야미 고고! 여러분들 지금 12시가 조금 지난 상황인데요. 여기 동네 맛집 맞네요. 자, 테이블은 요런 느낌. 자, 여러분들 나왔습니다. 자, 저는 순대국밥. 자, 초코피디는 돼지국밥. 자, 같이 나온 차는 기본 차. 소면도 따라 나오고요. 자, 여러분들 같이 드시지요. 자, 여러분들 후추와 파가 쫙 올라가 있고, 자, 순대, 찹쌀 순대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고기도 이렇게 푸짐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와. 자, 일단 그냥 국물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야, 베이스가 아주 충실한 맛입니다. 아, 깔끔하네. 잡냄새가 없어요, 일단은. 자, 한 잔 안 할 수가 없네요. 자, 자, 짠. 좋다. 아, 아, 돼지국밥의 간은 역시 새우입니다. 새우. 자, 새우 99마리 들어갑니다. 자, 소면 또 하나 가져갔어요. 자, 예. 예, 소면. 국밥에는 밥을 말아야 되겠죠? 밥 투하. 예. 밥 한 톨도 남기지 않고 딸딸딸 긁어가 막 깨끗하게. 예. 예, 좋다. 예, 순대. 김치. 아유, 맛있다. 오. Good.
음. 와.
네. 아유, 좋다. 역시 한 끼에는 이 순대국밥, 돼지국밥이 정말 든든한 게 아주 좋습니다. 한번 잡숴봐야.
다 먹겠네.
아, 나 여기 사장님들 되게 친절하시네요. 와.
간다.
아따, 고추 진짜 청량이네. 맵다. 김치도 잘 익었네. 아따, 진짜 부산에도 돼지국밥집 맛집이 많잖아요. 근데 대구도 은근히 구석구석에 많아요. 진짜 맛있어요.
깍두기 김치 맛있다. 아유, 아따, 좋다. 여러분들 완뚝했습니다. 완뚝. 자, 초코피도 완뚝.
다 먹었어요.
와,
왼쪽.
반찬도 깔끔하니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